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재명이라고 하고요. 지금 저는 이제 자연어 처리로 박사학위를 받고 현재는 이제 퀀트랩이라는 회사에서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십육 년부터 국민대학교 에이아이 빅데이터 엠비에이에서 겸임교수로 강의를 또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과목은 텍스트 분석하고 자연어 처리에 대해서 다루는데요. 여기서 이제 자연어라는 거는 자연스럽게 생겨난 언어, 한국어라든지 영어라든지 이런 거를 말하고요. 이런 자연어로 된 텍스트들을 어떻게 하면 분석하고 처리할 수 있는지 이런 방법을 다루는 게 이제 이 과목의 내용입니다. 이제 구체적으로는 뭐 고객의 의견을 자동으로 분류를 해가지고 관련 부서로 보내게 된다든지, 또는 이제 고객들이 우리 상품에 대해서 의견이 어, 긍정적인지 또는 부정적인지 뭐 이런 거를 분석하는 방법, 또는 이제 요즘에 많은 관심이 있는 챗봇을 어떻게 개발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루게 될 겁니다. 네, 먼저 이제 이 수업은 텍스트 분석의 방법들을 이제 실무 중심으로 다루게 되고요. 텍스트를 분석의 단위가 되는 이제 단어라든지 형태소로 나누는 방법, 그 다음에 어떤 단어가 얼마나 많이 사용됐는지 아, 요거를 카운트하고 또 시각화하는 그런 방법들을 다루고요. 또 텍스트를 이제 내용이나 감성에 따라서 분류하는 방법, 어, 텍스트에 있는 어떤 주제들을 자동으로 추출하는 방법, 어, 그리고 이제 요즘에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딥러닝을 이용을 해서 텍스트를 번역을 한다든지 요약을 한다든지 또는 이제 챗봇을 만든다든지. 그래서 이런 방법들을 이제 이론적으로 다루기보다는 실무에서 필요한 개념들이 어떤 것이고 또 그런 내용들을 실제로 파이썬이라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용을 해서 구현하는 이제 실습 중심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이 수업에서는 이제 텍스트 분석하고 자연어 처리에 대해서 기본부터 이제 최신 동향까지 굉장히 폭넓은 범위의 내용들을 실무 중심으로 다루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 수업의 어떤 장점이라고 하면 이 수업 하나를 통해서 기초부터 최근 동향까지 모두 꿰뚫을 수 있다. 아, 이런 것들이 이제 강점이고, 또 그런 것들을 어떤 개념이나 이론뿐만 아니라 실제로 내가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다. 아, 이런 것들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수업을 듣는 학생들은 굉장히 넓은 주제와 분야에 대해서 실제로 텍스트 분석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게 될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저희 과정에 여러 가지 딥러닝, 인공지능, 빅데이터 이런 내용들의 수업들이 있는데, 이 수업들에서 배운 것들이 어떻게 하면은 자연어 처리, 텍스트 분석에 연계될 수 있는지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제 에이아이 데이터 전문가가 되려면 빅데이터부터 시작해서 머신러닝, 딥러닝 등의 이제 기술을 익히고 또 이런 기술들을 실제로 자연어 처리라든지 이미지 처리라든지 또는 뭐 추천 시스템 등 여러 가지 어떤 문제들에다가 적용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런 기술적 개념들을 익히는 것도 중요하고 또 이런 기술적 개념들을 실제로 구현을 할 수 있는 것도 중요하고 또 이것들이 비즈니스와 어떻게 연계되는지를 어, 이해하고 또 그런 안목을 키우는 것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희 이제 국민대학교의 에이아이 빅데이터 엠비에이에서는 이런 것들이 이제 잘 연계된 교육과정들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께서 이제 이런 역량들을 충분히 잘 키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